안녕하세요. 오늘 십일월 육일입니다. 제가 경기도 용인에 있는 이영미술관에 왔습니다. 지금 이영미술관에는 어, 이재삼, 또 이경성 이런 작품들이 전시되고 있는데요. 여기 지금 이경성 선생님 작품입니다. 우리 뭐 이경성 관장님, 어, 어떻게 보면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또 여러 미술관 관장을 역임하셨고 또 미술행정가, 국립현대미술관 관장을 두 번 역임하신 분이죠. 우리나라의 미술사, 그리고 또 우리가 얘기하는 미술평론가 일 호로서 자리를 잡으셨고요. 또 선구자로서 많은 일을 해오셨습니다. 여기에 지금 또 한쪽에 우리 이경성 관장에 대한 작품을 이렇게 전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기에 이경성 관장님의 많이 안 알려진 이런 그림들도 전시가 되어 있고요. 이경성 관장님이 올해 탄생 백 주년이기도 하고요. 또 타계한 지 십 주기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십구 년에서 이천구 년에 이렇게 타계하신 분이고, 어, 살아계셨을 때 사람, 사람, 사람 이런 주제로 해서 많은 작품을 남기셨고 또 실제적으로 전시회를 했습니다. 여기 아까 보신 대로 여기 이경성 관장님의 많은 저서가 있고요. 여기 이경성 관장님의 어떤 시리즈별로 이렇게 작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지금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에서도 이경성 관장의 아카이브 전시가 열리고 있는데요. 마침 또 이영미술관에 와서 이경성 관장님의 작품을 보니까 또 남다른 또 이런 감회가 저도 졌는데요. 여기 마침 이영미술관에 김희환 관장님이 계셔서 우리 또 김희환 관장님과의 인연이라든지 이 전시를 하게 된 이런 취지를 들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관장님. <laughs> 예, 오늘 와서 이경성 관장님 작품을 여기서 또 보게 되니까 너무 또 기쁘고요.
안녕하세요. 음, 예,
또 굉장히 뜻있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예.
이경성 관장님과의 어떤 인연?
예.
어, 좀 말씀 한마디 좀 해주시죠.
어, 이십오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네네.
어, 미술관을 강력히 권유한 분이 성남 이경성 관장입니다.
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어, 어디 가서 좀 공부를 하겠다고 그랬더니만은 자기가 와세다 출신이니까 와세다 가서 공부하라고 추천도 써주셨고요.
네. 네. 네네. 네. 김 관장님 와세다 대학에 공부하게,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 작품이 제가 이렇게 많이 좀 초기 작품 가지고 있는 건 하시는 말씀이 내 그림이 박생광하고 전행님이 있는 곳에 나도 같이 살았으면 좋겠다.
네. 어. 예.
예, 그렇게 해서 물론 제가 저 돈은 드렸습니다만 이렇게 많이 주셨고요.
네. 예.
그리고 하시면서 웃으면서 하는 이야기가 이런 그림을 쭉 내놓고 하시는 말씀이 이대원이가 뭐 어쩌고 하지만은 사실은 진단 평가는 이대원이보다도 내 그림이 더 평가를 받을 것이다 하시면서 웃으시던 모습이 생생하고요.
네, 네. 예, 예. 음. 네. 어. 예, 예.
벌써 돌아가신 십 년 그제 같은데 예, 이 자리에 들었을 때마다 그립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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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어, 아카이브전만 한다고 그러는 게 제가 아쉬워서 지난 오월부터 이 그림을 좀 내걸었는데 관람객들이 아주 어, 좋아하십니다.
네. 예. 네, 네. 예. 네.
예.
그래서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에서는 아카이브 전시를 보시고요.
예.
이경선 관장님의 이런 대표작, 이런 시리즈는 <laughs> 경기도 용인에 오셔서 이 작품을 봐주셨으면 합니다.
예.
우리 뭐 이영미술관 많이 알려져 있듯이 우리나라의 그 박생광, 전혁림, 정상화, 또 조각의 한용진 선생님 작품을 가장 많이 소장한 곳이고요. 또 여기에서 이경선 관장님, 사람을 좋아하면서도 늘 사람을 그리워했던 이런 인간, 사람에 대한 시리즈를 여기서 만나게 되니 굉장히 반갑고요. 이 가을 어느 날 이곳에서 우리 성남 이경선 관장님의 작품을 다시 봅니다. 이상 제가 경기도 용인 이영미술관에서 김달진이 말씀드렸습니다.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
잘하네, 이제.